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싱가포르 전대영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싱가포르 상업용 부동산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차례 한번 읽어보시고요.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싱가포르 콘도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못지않게 렌트 가격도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거주용 부동산 가격은 이천이십 년 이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십 퍼센트 이상 올랐고요. 임대료는 이천이십 년 COVID로 인해서 조금 빠졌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지난해 십이월 십육일 날 거주용 부동산 관련 세금이 인상됐죠. 그래서 싱가포르 시민권자랑 비교해서 영주권자는 변동 없고요. 첫 번째 부동산 사시면 오 퍼센트 부가적으로 내야 되고요. 외국인은 삼십 퍼센트 추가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래서 여-, 외국인 신분으로 지금 집을 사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에요. 그런 와중에 이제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관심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데요. 상업용 부동산 중에 이제 오피스 보시면요. 오피스 가격이 이천십구 년 이 분기부터 계속 빠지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 보면 십, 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이천이십일 년은 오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네, 임대 가격을 보시면, 어, 하락하고 상승을 반복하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임대 가격이 팔 점 오 퍼센트 빠졌고요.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 퍼센트 가까이 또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업용 중에 상가가 있습니다. 상가는 이제 리테일이라고 하는데요. 요거는, 어, 쇼핑몰이나 그리고 이제 shophouse, 텔록아이어, 탄종파가 요런 데 많이 있는 shophouse들 가격인데요. 어, 이천이십 년 사 점 오 퍼센트 하락, 이천이십일 년 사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임대료는 많이 빠졌죠. 이천이십 년도에 코비드의 직격탄을 맞고 십사 점 칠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도엔 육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떤 사장님들은, 어, 우리 가게는 시내에 있는데 탄종파가 있는데 아직 피부로 못 느끼겠다. 오히려 뭐 올려달라고 하는 건물주도 있다라고 얘기하시는데요. 이거는 이제 전국적인 평균치가 뭐 십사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빠졌다는 거고요. 지역에 따라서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탄종파가나 이런 데는 많이 들어가고 싶어하는 분들이 더 줄을 서 있는 상황이기도 하니까 지역적인 편차가 있다 말씀드리고요. 요 이제 싱가포르 그 마스터 플랜인데요. 한번 보시면, 어, 싱가포르에서 매매가 가능한 상업용 부동산은 모든 거를 다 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도비곳이나 오차드나 이런 데 가보시면 큰 쇼핑몰들 있지 않습니까? 파이스트나 캐피탈랜드 뭐 이런 데서 지은 것들은 개인이 소유할 수 있는 쇼핑몰이 아닙니다. 개인이 쇼, 소, 그 매매가 가능한 상업용 부동산은 strata title이라고 하는데요. 작은 보통 이제 쇼핑몰을 얘기하고요. 음, 지어서 개발사가 개개인들에게 판매하는, 그래서 예를 들면, 음, 시티스퀘어라든지 부기스에 가면 부기스 큐브라든지 뭐 부키티마 쪽에 가보시면은 이제 부키티마 플라자, 뭐 뷰티월드 쇼핑센터 이런 것들이 이제 개인이 소유할 수 있는 strata title 쇼핑몰 유닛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피스도 마찬가지로 큰 오피스 그런 것들은 이제 뭐 아시아스퀘어라든지 엠비에프씨 이런 것들은 개인이 소유할 수 있는 오피스가 아니고요. 개인이 소유할 수 있는 오피스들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commercial하고 residential 같이 있는 주상복합이 있고 그리고 commercial만 하고 있는 매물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소유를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다음 화면 보시면 싱가포르 전역에 저희가 소유할 수 있는 매물이 commercial 자체가 굉장히 적다. 거주용과 비교해서 commercial은 굉장히 제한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상업용 부동산을 우리가 매입했을 때 세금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인지세가 있죠. 모든 싱가포르의 부동산은 사면은 무조건 세금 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 상업용 부동산은 좋은 게 콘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외국인이라고 해서 차별적으로 더 많이 내야 되는 에이비에스디가 있죠. 근데 상업용 부동산은 그게 없어요. 싱가포르 사람이 사든 영주권자가 사든 외국인이 사든 법인으로 사시든 세금은 같습니다. 모든 가격에, 매입 가격의 삼 퍼센트 정확하게 마이너스 오천사백 불만 내시면 돼요. 세금 부담이 굉장히 적죠. 그래서 부가적 인지세 적용되지 않습니다. 양도세, 어, 판매했을 때 내는 싱가포르에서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seller stamp duty입니다. Seller stamp duty는 없습니다. 상업용 매물 같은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매입하시고 언제든 세금 부담 없이 올랐다 그러면 파실 수 있어요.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사시고 다음날 팔 수 있겠습니까? 못 팝니다. 왜냐하면 어, 사는데 최소 변호사 통해서 싱가포르 아주 투명하게 거래가 진행되기 때문에요. 어, 매입하신다라는 그 과정 자체가 최소 한두 달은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서 다음날 바로 파는 건 어렵고요. 최소 뭐 두 달 정도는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 정도 이후에는 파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음, 부가가치세가 있을 수 있죠. 부가가치세는 판매자, seller가 만약에 지에스티 등록 회사인 경우 매입 가격의 칠 퍼센트가 부과가 됩니다. 근데 회사 이름으로 마찬가지로 매입하시면 나중에 똑같이 나중에 지에스티 환불하듯이 클레임 하시듯이 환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유하실 때 세금 어떻게 되나 한번 알아보면요. 재산세가 있어요. 재산세는 property tax는 연간소득 annual value의 십 퍼센트다. 이건 무슨 말씀이냐? Annual value는 어떤 부동산을 내가 보유하고 있을 때 일 년에 이 부동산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느냐 하는 금액입니다. 그 금액의 십 퍼센트라는 거고요. 소득세, income tax, 어떤 부동산이든지 콘도든지 상업용이든지 제가 이걸 임대로 돌렸잖아요. 그러면 소득세 나옵니다. 그래서 그 소득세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데 이제 다 내는 건 아니고요. 중개수수료하고 뭐 부동산 관리에 들어간 비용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제외하고 신고가 가능하세요.
회사 이름으로 만약에 매입했다? 그러면 똑같이 법인세, corporate tax 요율 적용돼서 십칠 퍼센트, 어, 렌트 관련 비용 제외하고 또 신고가 가능합니다. 부분 감면 정책이 있어요. 그래서, 어, 처음 만 불의 소득에 대해서는 칠십오 퍼센트 감면이 있고 그 다음 십구만 불 소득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의 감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자세히 알아보면요. 이천이십 년 이후 이제 법인세율이 바뀌었는데요. 순수익의 십칠 퍼센트를 내시는데 만약에, 어, 연간 순수익이 십만 달러가 나왔다. 어떤 부동산으로. 그러면 처음 만 달러 중에 칠십오 퍼센트를 면제해 드려요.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만 달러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계산해 보면 칠십오 퍼센트가 감면이니까 이십오 퍼센트는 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인 이천오백 불에 십칠 퍼센트 세금을 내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액이 나오고요. 그 다음 십구만 불까지는 오십 퍼센트까지 감면을 해줘요. 그래서 십만 불에 이제 나머지 구만 불 중에 오십 퍼센트인 사만 오천이 되겠죠? 십칠 퍼센트 요율 때려서 칠천육백이 나옵니다. 그래서 십만 달러를 연간 순수익으로 버는 부동산은 법인세 합계로 보면 팔천 불 정도 내겠죠. 그래서 income tax로 가는 것보다는 조금 요율이 높아요. 그래서, 어, 오차드에 있는 지금 분양하고 있는 오차드 트리플 원 소머셋을 예를 들어서 이거를 지금 매물이 나와 있는 게 있는데요. 이거를 매입하시면 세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이 매물 소개를 해드리면요. 어, 오차드 소머셋역 아시죠? 삼일삼 있고 오차드 센트럴 있고 오차드 게이트웨이 있고 많이들 쇼핑 가시죠? 여기 한국 슈퍼마켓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트리플 원 소머셋은, 어, 지금 분양하고 있는데 아주 새 건 아니에요. 새 건 아니고 천구백칠십오 년에 지었던 건데 이천십팔 년 십구 년도에 다시, 어, refurbish라고 하죠. renovation을 아주 싹 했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해서 지금 가보시면 정말 새 것처럼 보여요. 새 것처럼 보이고 오차드 소머셋역에서 일 분 거리 비 안 맞고 이동할 수 있고요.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쇼핑몰, 슈퍼마켓, 뭐 식당, 카페, 병원들이 있고요. 오 층부터 십칠 층까지는 오-, 오피스 용도입니다. 그 오피스 일대에 제가 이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래플즈 일대 가면은 오-, 오피스 많잖아요. 그런데 너무 많고 여기는 지금 오차드 일대에 거의 유일한 개인이 소유가 가능한 신식 오피스 건물이다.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오피스 많아요. 어, 생각보다 오피스, 오차드에 오피스가 없, 없는 줄 아시는데요. 보시면 모든 거의 대부분 파라곤도 그렇고요. 다카시마야 쇼핑몰도 그렇고 위에 올라가면 다 오피스입니다. 그런데 이제 개인이 소유 가능한 오피스는 거의 없고요. 다 큰 부동산 회사들이 소유하고 있고 연간 투자 자본 수익률이 삼 퍼센트 정도 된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 매입을 했을 때 이제 지금 한 구백사십칠 스퀘어 정도 나와 있는 거를 산다. 그러면은 오차드니까 이천팔백 피에스에프에 매입을 합니다. 그럼 매입 가격이 이백육십만 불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계산해보면 세금이 이렇게 나오고요. 부가가치세 칠 퍼센트 하면은 세금 부-, 그 지에스티가 이렇게 되겠죠? 그 총 매입할 예상 가격이 어, 이백육십만 불이었는데 세금 다 얹으니까 거의 삼백만 불 가까이 되겠죠? 그러면 매입 시 총 필요한 현금 예상 금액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이제 돈을 다 내고 사시는 분이 있고, 저는 그럼 대출 받을게요 라고 하는데 오십 퍼센트 대출 가정했을 때 이제 여기에 오십 퍼센트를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부동산 가격의 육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으로 매입이 가능하세요. 근데 이제 대출은 은행에 알아보시면 최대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까지 가능한데요. 요거 이제 원간 상환 대출 예상 금액 뽑아본 거거든요. 그랬을 때 저희가 음, 이백육십만 불 대출을 받는다 했을 때 오십 퍼센트 대출을 받으면 원금이 이렇게 되고 이자율 이십 년 상환, 어, 상업용 부동산은 최대 받으실 수 있는 그 대출이 이십 년이 최대예요. max고요. 그랬을 때 매달 갚아야 되는 돈이 육천사백 불 딱 나오죠. 그런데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한데 요건 제가 추천 안 드려요. 왜냐면 칠십 퍼센트를 받으면, 어, 마이너스 수익 구조가 돼요. 뭐 아무리 삼 퍼센트라고 해도 그거는 계산하기 나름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요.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얘가 한 달에 받는 월세가 얼만가, 그랬을 때 내가 한 달에 갚아야 되는 돈이 얼마냐, 그랬을 때 이 플러스 수익 구조가 나와야 저는 이게 추천할 만한 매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임대를 주면요, 이 매물을 임대를 주면요, 어, 죄송해요. 제 사진이 자꾸 가리네요. 월 임대 수익이 지금, 어, 이 제가 추천드리는 매물은 이미 임대가 나가 있어요. 개발사가 임대를 주고 임대를 준 상태에서 지금 매매를 시도를 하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이미, 어, 임대 계약이 맺어져 있고요. 팔 점 삼 스퀘어 피트에 되어 있고 피에스에프 연간 기대 수익이 이렇게 나오겠죠. 십이 개월로 하니까. 그런데, 어, 재산세는 곱해 보니까 연간 소득의 칠십 퍼센트를 보통 싱가포르 정부가 매겨요. 뭐, 완전 모든 금액의 십 퍼센트를 때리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저 관심 있으신 분 계시면 제가 엑셀 파일로 설명을 드릴게요. 싱가포르 정부에서 만들어 놓은 자료에도 거의 뭐 칠십, 육십에서 칠십, 팔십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가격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그랬을 때 이제 금액은 이렇게 되고요. 소득세 그 금액은 마찬가지로 비용을 저희가 보통 이제 중개 수수료나 이런 비용들 제외한 칠십 퍼센트인 기준으로 했을 때 개인 소득세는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어, 왜 이렇게 나오냐 보시면은 저희가 소득이 지금 육만 불 넘었잖아요. 그러면은 사만 불까지는 픽스 요율이에요. 오백오십 불인데 이제 그 다음은 금액에 대해서는 칠 퍼센트 요율이거든요. 그랬을 때 곱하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한번 관심 있으신 분은 화면을 정지해 놓고 천천히 한번 제가 이놈이 뭔 얘기를 하나 계산한 거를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제외하고 칠십 퍼센트만 신고해서 합법적 절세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입 시 세금 납부 연간 총소득은 계산해 보니까 세금 빼야죠. 세금 빼고 계산하니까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진짜 이게 순수익이 팔만 칠천 불 정도 되겠죠. 그래서 월 제 수익이 임대를 줬을 때 칠천 불이에요. 칠천이백 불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전에 샀을 때 제가 여기 육천사백 불 정도는 월간 모기지로 나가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플러스 구조가 된다는 거예요. 칠십 퍼센트 받으면 이게 안 돼요. 이거 팔천 불 넘게 올라가거든요. 그럼 매달 제가 이 월세를 받지만 제가 돈을 막 top up을 해야 돼요. 그러면 나중에 이자가 올라간다거나 그러면 계속 마이너스 구조가 되겠죠. 그런 투자는 권유해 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보기 좋게 이제 적어 놓은 거예요. 알오아이하고 알오이 보시면, 어, 투자 자본 수익률, 그 제가 만약에 전액 주고 샀다 그러면 삼 퍼센트 수익률 맞아요. 삼 퍼센트 수익률이고요. 융자 받았다, 오십 퍼센트 정도 투자 받았다. 그럼 제 돈 다 들어간 거 아니니까 오십 퍼센트만 계산해서 투자자분들 보시기 더 좋게 나오죠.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 나옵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랬을 때, 자, 그 다음은 이제 오피스 설명 좀 드렸고요. shophouse 한번 보러 갈까요? 저희들 그 한국분들 많이 가시는 제이의 코리안 타운이라고 있어요. 싱가포르에 탄종파가 로드입니다. 어, 보시면 이쪽은 짝수열이고요. 이쪽은 홀수열이에요. 그래서 한국 사장님들이 많이 지금 선전하고 계시죠. 아주 돈을 많이 잘 버시는 사장님들도 계십니다. 사장님들 연락 주세요. 이거 사셔야죠. 그래서 이제 <laughs> 보시면은 저희가 이 주소 이렇게 보시면은 다 많이 가는 바베큐 집이고 뭐 옛날에 좋았던 그 노래방이고 막 그래요. 근데 이 금액을 과연 오너들이 돈을 얼마나 벌었나 한번 보시면은 요렇습니다. 많이 벌었죠? 거의 십 년 정도 보유하면 한 오십억 정도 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보십시오. 이천십팔 년도에 유월 달에 샀어요. 언제 팔았습니까? 구월 달에 팔았어요. 삼 개월. 매도 차익이 거의 뭐 팔억, 그렇죠? 구억. 거의 뭐 세금 안 내니까. 아이고. 팔고 난 다음에 세금 없으니까 다 순수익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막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오 년을 갖고 있었는데 매도 차익이 또, 어, 뭐 작은 금액은 아니에요. 십억이니까. 근데 다른 분들하고 비교했을 때는, 음, 그렇게 크게 재미를 못 봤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기가 좋을 때 사서 시기가 좋을 때 팔아야 됩니다. 요즘에 너무 많이 올라가서 어떤 분들은 야, 이거 완전히 투기 아니냐, 언젠가 싱가포르 정부가 이제 여기도 세금 에이비에스디 같은 게 나오지 않겠냐라고 하는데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지금이 기회고, 그리고 지금 십 년 동안 이렇게 벌었는데 보시면 샵하우스의 개수가 늘어나지 않지 않습니까? 그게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에요. 희소성이 있다라는 거죠. 탄종파가가 커집니까? 커지지 않죠. 부기스에 있는 샵하우스가 늘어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고 앞으로 십 년 후에 가격은 정말 뭐 홍콩 정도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아직은 홍콩보다는 많이 싼 가격입니다. 싱가포르는. 그 다음을 보시면 그랬을 때, 어, 싱가포르 그 부동산을 사는 것이 과연 이 COVID 시대에 적기인가 보시면 외적 요인으로는 홍콩 사태로 지금 싱가포르이 많이 주목을 받고 있고요. 바이러스 대응 모범 국가, 안전한 나라로의 이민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산가들이 상속세, 증여세가 없는 나라로 지금 많이 이주하고 있고요. 이천이십 년 전 세계에서 비즈니스하기 좋은 나라 일 위예요. 싱가포르는. 내적 요인으로 한번 보시면 상업용 부동산을 사시면 싱가포르 사람과 같은 금액의 취득세 부담이니까 메리트가 있죠. 양도세가 없어서 사면 언제든 매도가 가능합니다. 법인 명의로 매입 시 지에스티는 환급이 가능해요. 아니면은 개인 명의로 된 거 사시면 아예 지에스티 관, 관심 없이 그냥 사실 수 있어요. 지에스티 안 내죠. 왜냐면 개인 명의로 지금 파는 매물들을 사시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안정적 투자 수익률 삼 퍼센트 사 퍼센트 가능하고요. 부동산 가치가 올라가요. 샀는데 어떤 분들은 이 월세 수익률보다는 사서 그냥 갖고 있겠습니다. 그게 지금 탄종파가에 한국인 오너가 나오기 시작했죠. 올해. 그러니까, 어, 가치 상승을 위한 이익 실현이 가능하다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뭐 제한된 시간 내에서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에 그런 제한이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